자차 운전연수, 지인이 친절하게 가르쳐주나요?
Nope.
초보 운전이신가요? 값비싼 운전연수 부담스러우신가요? 그래서 제가 한번 준드라이브에서 자차 운전연수를 받아봤습니다. 제 차를 타고 자차로 운전연수를 받았는데요. 직접 제가 있는 현장으로 출장 나와주셨고 작은 화나 짜증 없이 아주 친절하게 잘 알려주셨습니다. 솔직히 지인에게 운전연수를 받으면 정말 좋겠지만 여러 가지 고민이 생기기 마련이죠. 준드라이브에는 또 다른 비밀이 숨어 있는데요. 그 비밀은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. 대한민국 초보 운전자들의 슬픔을 모아봤습니다. 기가 죽어서 운전 못하겠어요. 관계가 틀어질까 연습 못하겠어요. 브레이크에서 발을 못 대겠어요. 운전연수는 가격이 부담돼요. 등의 걱정이 있었습니다. 이번에는 고수운전자들의 걱정을 한번 들어볼까요? 하는 것과 가르치는 건 다른 것 같아요. 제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운전 연습을 돕는 게 아니라 폭탄 처리반 같아요. 네, 모두들 준브레이크 없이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. 서울 자동차 보조브레이크 판매 및 대여 출장 전문 준드라이브에서 대답해드리겠습니다. 위험한 상황이 되면 발을 동동 구르게 되진 않나요? 이럴 때 필요한 게 보조석 간접 브레이크 준브레이크입니다. 준브레이크는 초보 운전자에게 정말 좋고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며 크기 조절이 가능합니다. 위험한 상황에선 보조석에서 대신 안전하게 브레이크를 밟아줄 수 있어요. 이렇게 안전하게 차가 멈춘답니다. 준브레이크는 준드라이브에서 제작해 특허까지 받은 100% 국산 제작 상품입니다. 세상 간단한 사용법, 세상 믿음직한 성능, 세상 편리한 기술. 준브레이크는 사이즈 조절이 가능해서 어떤 차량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
줌브레이크만 있다면 아주 쉽게 초보 탈출이 가능합니다. 다른 사람이 탈 때 불편하지 않을까 걱정되신다고요? 걱정 마세요. 줌브레이크는 탈부착이 간단합니다. 따라서 초보 운전자의 운전 연습이 필요할 때만 간단하게 부착해서 사용하시다가 연습이 끝나면 간단하게 탈착하시면 됩니다. 줌브레이크 구성품 및 조립법을 설명해 드릴게요. 스틱 상단과 하단을 연결하세요. 본체와 결합하여 완성시키세요. 스틱과 본체를 결합하여 마무리하면 끝. 아주 간단하죠? 줌브레이크를 차량 브레이크에 결합하는 것도 정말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줌브레이크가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준드라이브에 문의주세요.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